전북 브리핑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스승의 은혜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옛말이 된 걸까요? 교사 10명 중 8에서 9명은 이직이나 사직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15일 오전 5시 30분쯤 군산시 회현면 한 저수지에서 고령으로 추정되는 여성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전북경찰청과 전북소방본부는 시신을 인양하고 이 여성의 신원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신고 등을 토대로 여성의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14일 오후 4시쯤 남원시 하정동 용남시장 근처의 한 도로에서 SUV 차량 2대가 부딪혔습니다. 사고 차량은 도로가와 근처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 4대와 자전거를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자전거를 탄 70대가 중상을 입었고 SUV 운전자 1명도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국제생활체육인들의 어울림 축제인 2023 전북 아시아태평양 마스터스 대회가 개막됐습니다. 전 세계 71개 나라 14,000여 명의 선수들이 참여해 오는 20일까지 전북 지역 시군 경기장에서 25개 종목의 경기가 진행됩니다. 김관영 조직위원장은 개회사를 통해 세계 생활체육인들이 성장하기를 바란다면서 전북 특별자치도 시대를 맞이한 전북의 새로운 변화의 모습도 기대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서거석 전북도 교육감이 12일 제42회 스승의 날을 앞두고 도내 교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서 교육감은 이날 스승의 날 기념 서한을 통해 교사들의 숭고한 노력에 마음 깊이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교사들이 자긍심을 갖고 가르침의 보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북도의회 강태창 의원은 징계위원회 의정활동비 지급을 제한하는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재 구금 상태인 경우만 의정활동비 지급을 제한하고 있으나 개정안은 구금과 출석 정지 기간에 의정활동비와 월정수당 지급이 제한됩니다. 이 조례안은 오는 15일 개회하는 제400회 임시회에서 통과될 예정입니다. 정읍과 고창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윤준병 의원이 과세기간 양식어업 소득을 비과세 대상에 포함하도록 하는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른바 양식어업 소득 비과세법은 과세기간 양식어업에서 발생하는 7천만 원 이하의 소득액에 대해선 비과세 대상에 포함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윤 의원은 양식어업은 어로어업과 수산물 채취 장소만 다를 뿐 본질적으로 같지만 비과세 대상 소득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라며 과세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제시는 소비 촉진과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해 오는 28일까지 전통시장 할인 판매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시장 내 28개 점포에서 최대 30% 할인 판매하며 직거래 장터에서는 10,000원 이상 구매할 경우 경품도 제공합니다. 전통시장 전용 상품권인 온누리 상품권은 지류와 충전식 카드, 모바일 상품권까지 10% 싸게 한 달 최대 150만 원까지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전북 브리핑이었습니다.